안녕하세요. 오늘도 성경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소리내서 읽고 또 읽다 보면 암송이 됩니다. 로마서 8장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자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 하시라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십니다 육신을 따른 자는 육신을, 영을 따른 자는 영애를 생각하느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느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기쁘시게 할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않니하고 영에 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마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마 살아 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니 영이 너희 안에 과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니가 너희 안에 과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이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이 되셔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 돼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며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소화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않냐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시느니라. 성령이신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여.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게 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 가운데 현재 고난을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느니라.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입니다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에종류로탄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입니다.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들 것곧 우리 몸의 성량을 기다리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으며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며 참음으로 기다리지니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신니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십이니라 우리가 알고니는하나님의 사랑한 자, 고코의 뜻대로 부르시면 이분자들에게는 모든 것이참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마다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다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또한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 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이 일에 대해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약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울롭다 하시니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지하리요. 죽으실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강구하시는 자신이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란이나 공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리야. 기억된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한 양같이 영향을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는 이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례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기품이나 단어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로마서 8장의 말씀 그말씀의 힘과 능력과 위력이 있습니다 그 능력을 우리가 오늘도 입고 승리하는 하루 되길 원합니다. 축복합니다. 가브가시.